오늘 종려주일을 맞이하여 이 시간은 제가 말씀 전하고 마치려고 합니다. 오늘은 고난 중에 임하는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의 능력은 성도의 고난 중에 임합니다. 사도행전 초대교회의 놀라운 부흥과 성령의 역사는 고난과 핍박이 가장 극심할 때 나타났습니다. AD 우리 80년 네로 황제 때부터 313년까지 로마 제국에 의해 10차례의 박해가 일어나 수백만 명이 원형 경기장에서 사자와 맹수의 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엄청난 고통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자 복음이 전해지고 핍박한 로마 제국까지도 변화되어 AD 313년에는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 대제가 기독교를 로마의 국교로 정하고 그때부터 세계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저와 여러분의 고난 중에 하나님의 능력이 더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고난 중에 능력을 더하셔서 성도와 교회로 더욱 능력 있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모세와 당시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홍해를 가르신 하나님의 능력은 언제 나타나게 되는가? 이스라엘이 이집트 노예로 400년 동안 고생하고 마지막 때는 이집트 파라오 왕에 의해 아이들까지 죽게 되는 가장 비참한 상황 가운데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 홍해를 가르시고 이집트 군사들이 추격할 때에는 홍해가 다시 덮여 영원히 원수의 손에서 해방되게 역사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하나님은 성도들을 고난 가운데 그냥 두시는 분이 아니십니다. 이 시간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가장 비참하고 우리의 고난이 극심할 때 임하셔서 모든 원수의 세력을 정리하시고 무너진 것을 회복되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본문 1절에도 보면 여호와의 팔이 누구에게 나타났느냐는 것입니다. 여기서 팔은 하나님의 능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이 능력이 누구에게 나타났는가? 마치 연한 순 같고 마른 땅에서 나온 뿌리 같아 고운 모양도 풍채도 없고 우리가 보기에 사모할 것이 아무것도 없어 멸시와 고난 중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에게 나타났다 말씀했습니다. 예수님도 고난을 많이 당했지만 고난 중에 하나님이 그를 팔로 일으키시고 인류를 죄에서 구원하게 역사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결국 이 팔은 우리를 고난에서 건지시기 위한 팔입니다. 본문 5절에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말씀했습니다. 결국 예수님을 고난에서 건지신 전능하신 하나님의 팔이 저와 여러분을 붙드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여러분의 고난 가운데도 역사하십니다. 인간은 죄 때문에 상처받고 고통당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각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의 모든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다는 것입니다. 죄로 인한 환난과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 예수님을 건지셨을 뿐 아니라 그로 인해 우리로 평안을 누리고 나음을 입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고 고난을 통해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영광과 승리로 나아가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의 능력은 우리의 상함 가운데 임하시는 것입니다. 우리의 약함 가운데 임하십니다. 본문 52장 13절 15절을 다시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보라, 내 종이 형통하리니 받들어 높이 들려서 지극히 존귀하게 되리라. 전에는 그의 모양이 타인보다 상하였고 그의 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에 대하여 놀랐거니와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이는 그들이 아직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을 볼 것이요 아직 듣지 못할 것을 깨달을 것임이라. 아멘. 여기서 13절에 내 종이 형통하고 존귀하게 되겠다 말씀했지만 그러나 그 다음 14절의 모습은 처음 말한 형통과 존귀와는 거리가 먼 상한 모습이었습니다. 그의 모습이 보통 사람들보다 더 상하였고 또한 그 겉모습이 사람들보다 상하였으므로 많은 사람이 그를 보고 놀랐다 기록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은 이 땅에서 세상이 보고도 놀랄 정도로 고난 때문에 그 모습이 많이 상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날 예수님은 오늘 말씀에 그가 나라들을 놀라게 할 것이며 왕들은 그로 말미암아 그들의 입을 봉하리니 라는 말씀처럼 세계 가운데 존귀케 되셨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그의 약함 중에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마찬가지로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들도 오히려 우리 상처와 약함 중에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여 존귀케 되는 것입니다. 세상이 여러분의 고난을 보고 놀라고 여러분의 모습을 보고 조롱할 정도로 상한 모습일지라도 하나님은 여러분을 능력으로 다시 존귀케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약함과 상처 가운데도 역사하셔서 반대로 다른 약하고 상처받은 사람들을 이해하고 치유할 수 있게 역사하십니다. 여러분이 아마도 들어보신 그래서 wounded healer, 상처 입은 치유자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고통당한 사람이 같은 고통을 당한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주님도 배신당하셨기 때문에 배신당한 자들의 상처와 아픔을 이해하고 치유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직접 육체의 고난과 병과 아픔과 이별의 슬픔과 죽음까지도 경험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상처를 이해하실 뿐 아니라 우리를 능히 위로하시고 그 위로를 통해 우리를 상처 가운데서 해방되고 치료될 수 있게 하십니다. 그리고 오늘날 이 같은 능력은 우리에게도 임합니다. 유명한 장애인 작가이자 인권운동가 헬렌 켈러의 스승은 앤 설리반이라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녀가 처음부터 위대한 스승이었던 것은 아닙니다. 사실 그녀는 어릴 때 보스턴에 있던 한 작은 정신병원에 수용되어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이 소녀에게 한 나이 많은 간호사가 매일 과자를 들고 사랑을 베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하는 말이, 얘야, 나는 너를 사랑하고 너는 결코 혼자가 아니란다. 하루도 빠짐없이 말하면서 그녀를 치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그 얼마 뒤 그 나이 많은 간호사의 사랑으로 이 소녀는 6개월 만에 정상으로 돌아오고 병원에서 퇴원하게 됩니다. 그리고 퇴원 후 그녀는 자기같이 상처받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베풀 곳을 찾다가 신문에서 보지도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어린 소년을 돌볼 사람을 구한다는 광고를 보고 그 아이의 개인 스승이 되기로 결심합니다. 그 정신병원에서 낳았던 사람이 바로 설리반이고 신문 광고의 그 어린 소녀가 오늘날 유명한 20세기 가장 소외된 사람들을 위해 일하게 된 헬렌 켈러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상처는 다른 사람을 치유할 수 있는 은혜의 통로와도 같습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상처를 딛고 일어설 능력을 주실 뿐 아니라 그 상처를 통해 다른 상처받은 사람들을 고치게 하시며 세상까지도 놀라게 하시는 능력을 베푸시는 것입니다. 이 시간이 하나님의 능력이 여러분의 상처 가운데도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약함 중에 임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비온 뒤에 땅이 굳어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고난 중에 왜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는가? 고난은 토양을 단단하게 만드는 것과도 같기 때문입니다. 고난 가운데 사람은 마음이 단단해지고 겸손하고 성숙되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이 겸손하여지고 단단해진 땅 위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십니다. 영어로 No cross, no crown, 십자가 없이는 영광이 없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예수님도 하나님이신데 고난 후 겸손하여 낮아지실 때까지 낮아지신 후 모든 고난을 인내하신 후에야 하나님이 하늘 보좌로 높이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나님은 낮은 자는 높이시고 높은 자는 낮추신 하나님이십니다. 여기에 고난 중에 임하는 능력의 비밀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깨끗하고 겸손한 그릇 위에 능력을 부으셔서 그 사람을 높이시는 것입니다. 고난은 사람을 겸손하게 만듭니다. 고난당했는데도 아직도 교만하다면 큰 문제입니다. 더 큰 고난을 받기 전에 우리는 빨리 겸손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높이십니다. 겸손이란 무엇이냐? 내가 할 수 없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것을 깨닫는 것이 겸손입니다. 만일 고난이 없다면 그것을 깨닫지 못할 뿐 아니라 사람은 교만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교만한 자를 물리치십니다. 가장 싫어하십니다. 다윗은 시편에 고난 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말씀했습니다. 다윗은 고난당한 후 겸손해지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됩니다. 저도 예전에는 우리 교회를, 이 교회를 내가 잘 세워봐야지 교만하다가 고난당한 후에는 오 주님, 어떻게 나 같은 사람이 주님의 교회를 세울 수 있겠습니까? 낮아지고 주님만을 의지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자세는 고난당하지 않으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고난이 우리에게는 오히려 큰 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고난당하기 전에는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따지지만, 그러나 고난 후에는 겸손하고 순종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게 됩니다.
따라서 예수님의 제자들도 밤새 고기를 잡지 못하는 고난을 당했지만 그 고난은 깊은 데로 가서 그물 던지라는 주님의 말씀에 순종했을 때 물고기가 그물이 찢어지게 잡히는 능력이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또한 이스라엘 백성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고난 전에는 불순종하여 광야 40년을 돌았지만 그러나 그들이 고난 후 겸손히 회개하며 하나님만을 의지했을 때는 여리고성이 무너지고 요단강이 갈라지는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믿는 자들은 고난이 와도 그 안에 평안이 가득합니다. 왜냐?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또한 믿는 자들은 고난 중에도 새 소망이 넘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고난 중에도 새 소망이 넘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 임하는 하나님의 능력으로 우리는 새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이 고난 중에 있더라도 주님 앞에 겸손하고 낮아지며 하나님을 의지하는 가운데 그분의 능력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주님의 손이 여러분의 약함 가운데 역사하실 것입니다. 고난 중에 나타납니다. 세상에서 우리가 고통을 당하고 그 상함과 상처가 우리를 거꾸로 뜨리려 할지라도 이 시간 전능하신 여호와의 팔이 여러분을 붙드실 것입니다. 그것을 바라며 고난 중에 임하는 하나님의 전지전능하신 능력으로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다시 한번 모든 걸음 대신에 찬양하신 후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찬양하고 짧게 기도할 텐데, 주님, 내 고난 중에 주님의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능력이 임하여 모든 환난에서 벗어나고 승리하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이 민족과 세계 가운데 각종 죽음과 테러와 분쟁으로 인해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주여, 그 가운데 여호와의 팔이 임하여 한국교회와 미국교회를 살리시고 세계 열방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 다시 한번 찬양하신 후에 기도드립니다.